PSG 이적설이 계속 터졌던 콘테 감독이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콘테는 많은 팀을 이동했고 특히 구단의 비전과 본인의 요구사항이 맞지 않을 경우 과감하게 팀을 이동하는 것으로 유명하기에 찌라시가 넘쳐나는 감독이죠. 그동안 콘테 감독은 짠돌이 토트넘에게는 과분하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실제로 토트넘과의 불화는 끊임없었습니다. 토트넘 구단주 레비가 최소 2,400억을 지원할 것이라는 말에도 불구하고 겨울 이적 시장에서는 단 2명만 영입했죠. 콘테 감독은 이에 크게 실망하고 좌절했으며 2월 번리와의 경기에서 패배 후 이 클럽은 감독은 바뀌지만 선수는 그대로다. 결과는 바뀌지 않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2월 18일에는 토트넘 구단의 한계를 인정합니다. 오랜 기간 우승 경력이 없는 팀에 합류하면 자신감이 떨어지게 된다. 부정적인 생각도 커지게 되고 받아들이기 힘든 실점도 하게 된다. 난 과거의 리그에서 우승할 확률이 1%만 느껴지면 된다고 말했다. 그런데 토트넘에서의 상황은 이상하다. 4위를 하는 싶은 야망을 1%의 가능성으로 느끼기 때문이다. 우리는 상위팀이 아닌 5에서 8위 팀과 경쟁해야 한다. 그리고 이 말도 덧붙였는데요. 맨시티 감독만 봐도 구단이 전폭 지원한다면 중요한 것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다. 면서 이적 시장에 충분한 자금을 지원하라는 압박을 했죠. 이적 정책에 대한 비판도 거침없었습니다. 토트넘은 준비된 선수가 아니라 육성하고 성장시킬 젊은 선수를 찾는다. 그것이 문제다. 이것이 이 클럽의 비전이자 철학이다. 우승 후 인터밀란에서 떠날 때도 구단주와의 마찰이 이직의 가장 큰 원인이었는데요. 인터밀란은 구단주가 코로나로 인한 손실로 다음 시즌 선수단의 임금을 15에서 20% 삭감하고 선수 판매를 통해 1,300억 이상의 수익을 원했죠. 이런 구단 운영에 격분하며 상호 협의 하에 계약을 해지하게 됩니다. 이러한 콘테 감독의 과거 행적과 토트넘에서의 발언, 게다가 최근 프랑스 1tier 언론사에서 PSG 이적설까지 터지며 토트넘에서 사퇴하는 거 아니냐 하는 논란이 크게 빚어졌는데요. 이에 대해 4월 30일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상황과 시점에는 많은 가짜 뉴스가 나가기 시작한다는 걸 잘 알고 있다. 우리는 매우 열심히 일하고 있고 토트넘 선수들도 우리가 집중하고 있다는 걸 안다. 이 상황을 열정과 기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챔스에 갈 자격이 충분하고 4위를 위해 싸울 것입니다. 5경기가 남았는데 거기에서 모두 이긴다면 챔스에 진출하겠지만 EPL에서는 이게 불가능합니다. 어려운 게임이 많겠지만 이것이 큰 기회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회가 남아있기에 더욱 중요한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 자리는 분명 쉽지 않지만 이 상황을 즐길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이고 우리에게 큰 힘을 실어줄 수 있도록 팬들의 열렬한 응원이 필요합니다. 이 순간에 토트넘이 챔스 진출권을 다투고 싸울 것이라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과거에는 이런 성과를 얻는 게 기적이라고들 말했죠. 그렇기에 가짜 뉴스에 집중하지 않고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게 필요합니다. 시즌 끝에 사적으로 클럽과 대화를 나눌 것이며 저는 최고의 해결책을 찾을 겁니다. 토트넘에 전념하겠다고 약속한 콘테의 인터뷰였습니다. 남은 5경기에 좋은 성적을 기대하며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